안녕하세요 여러분, 아리제 다육맘입니다. 벤바디스 군생들인데요. 음, 합식 군생이에요. 지금까지 어, 키핑장에서 잘 성장을 하고 있다가 지금 탑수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제가 아래 있는 잎장들을 좀 제거를 해줬어요. 그리고 이거보다는 조금 더 음, 묵은 모습이어서 좀 이런 살구빛, 음, 약간 그 분홍빛이 굉장히 강했었는데요. 어, 이 아이들을 이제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데리고 나서, 데리고 오고 나서 지금 어, 계속 그늘에 있어가지고 초록기가 상당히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붉은기는 좀 빠지고 이제 초록기가 올라오고 있어서 얼른 합식을 다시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다 싶어서 어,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음, 이런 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잘 있었는데요. 최근에 탑수도 올리지만 얼굴도 굉장히 커졌었는데 최근 들어서 얼굴 좀 잎을 말리면서 좀 줄이는 것 같아서 빨리 뿌리를 확인하고 분갈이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 분은 여기 조금 큼직한 분, 이 분보다는 약간 더 높이도 있고 큼직하고 조금 더 안정감 있는 음, 그런 분으로, 둥근 분으로 준비를 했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아래쪽은 슈가토를 조금 많이 깔아야 될 것 같아요. 슈가토를 깔고 흙을 제가 마사 안 하고 흙을 그냥 바로 넣었답니다. 골고루 이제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고요. 흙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음, 이 정도 해주고 이 아이들을 분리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. 분리를 해가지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뿌리가 상당한 것 같아요. 이렇게 확 한꺼번에 뽑아주지는 않는 것 같은데, 이제 이 아이들은 각몸을 지금 합식을 해놓은 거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을 것 같은데, 그래도 뿌리를 잘 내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뿌리가 막 엄청나게 활성화되진 않았지만 이 아이들이 건강하게 지내는, 지냈던 걸로 생각하면 건강 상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뿌리 상태는요. 음, 이거를 이렇게 보겠습니다. 음, 보면은 여기 화면으로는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. 어, 크게 깍지가 있다든지 이런 뭐 뿌리가 어디가 음, 상했다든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여기 또 아래 또 뭐 자구도 나오고 있고 그러네요. 예, 조금 이제 분갈이를 해줘서, 어, 또 조금 더 건강하게, 음, 그렇게 자랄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. 약간 뭐가 또 생기려고 한 것 같아요. 이 아이는 보면 음, 약간 하얗게 뭔가 낄 것 같은 그런 깍지라고 하기는 그렇고요. 아까 그 한 자구만, 음, 몸, 그 목대, 목대에, 목대에 그렇게 뭐가 하얗게 조금 묻은 그런 게 보였는데요. 나머지는 뭐 그런 것도 보이지 않고 크게, 어, 뿌리 건강 상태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말라있는 상태라서 심고 한 며칠 있다가 저면 가서 한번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음, 뿌리를 제가 뭐 자르거나 그러지 않아서 바로 저면해도 될 것 같은데요. 음, 그리고 이제 제가, 음, 어제 그제, 어, 그 과산화수소수를 물에, 어, 타서 이렇게, 또는 이제 이런 우리가 시중에서 구매하는 그런 약하고 과산화수소수하고 조금 더 배합을 해가지고, 음, 사용해 봤을 때 그런 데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았어요. 음, 그래서 여기다 이제 약을 조금, 음, 뿌려서 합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한 통을 꽉 채워가지고 물 그 채우고요. 한 요 정도, 음, 한 칠분의 일 정도 제가 과산화수소수를 배합을 했답니다. 희석을 했답니다.
이렇게 흠뻑 해가지고 뿌리에 어, 분사를 해줬고요. 이제 이 아이들을 여기다 그냥 이렇게 놓고 합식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꽃대가 나왔는데 꽃대의 꽃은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. 이 꽃대가 꽃이 아주 이쁜 아이들도 있는데요. 웬만하면 지금 이제 모주의 그런 얼굴들이 음, 그대로 좀 유지가 잘 되고 이쁜 모습으로 갔으면 해서 제가 제거해 줬답니다. 이렇게 아가들은 두, 이두씩 이렇게 했는데 아가들은 좀 가위로 좀 나올 수 있도록 해서 이렇게 약간 살짝, 음, 살짝 걸쳐서 사이에다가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지금 얼굴이 하나예요. 하나라서 제가 아까 꾹꾹이를 해놨는데 이렇게 <laughs> 앞으로 쓰러집니다. 이렇게 일단은 이렇게 잡고 하나의 이 화분이 둥근데 이제 꽃 모양이 앞에가 꽃 코사지가 세 개가 붙어 있는 게 이쪽이 앞이에요. 그래서 이쪽을 앞으로 잡고 지금 하고 있답니다. 이 얼굴을 줄이는 아이들은, 다육아가들은 조금 세심하게 어, 뽑아서, 뿌리를 뽑아서 보고, 어, 뭐 깍지나 벌레가 있다면 음, 깨끗이 씻어서 말려가지고 다시 이렇게 심어주면 얼굴들이 활성화가 되더라고요. 며칠 안 됐어도 이렇게 얼굴이 성장이 안 되는 애, 아이들이 있더라고요, 보면. 그러면 이제 그 아이들을 제가 뽑아가지고, 음, 깨끗이, 예, 아니나 다를까 뽑아보면은 하얗게 이렇게 끼어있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깍지나 이런, 음, 충들이요. 그래서 깨끗이 씻어내고, 어, 말렸다가 식재를 해주면 며칠 안 돼도 얼굴이 굉장히 건강해지면서 사이즈를 또, 음, 크기를 또 키워주는 그런 또 모습도 보여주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를 좀 줄인다면 조금 신속하게 뽑아서 확인을 하고 뿌리를 확인을 하고, 음, 다시 제 식재를 씻어서 말리고 또 약도 조금 뿌려주어가지고 뿌려서 다시, 어, 식재를 했을 때 또 건강해지는 모습, 뭐 금방 얼마 지나지 않아서 또 활성화되는 그런 모습, 음, 얼굴을 키워주는 그런 모습도 보여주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제가 몇몇 친구들 지금 이제 분갈이 할 때가 된 아이들도 있고, 음, 이제 키핑장에서 이렇게 아이들을 관리를 할 때는 조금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, 음, 분갈이를 해주면 더 좋은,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혼자만 이렇게 관리를 하는 데가 아니라 여러, 어, 아이들, 여러 그런 형태로 또 뭐 관리를 하다 보면, 음, 균이나 이런 부분이 좋은 부분도 있지만 이제 조금 안 좋은 부분이 균이나 이런 부분들이, 음, 같이 또 이렇게 퍼지고 그럴 수가 있으니까요. 방제도 이제 잘 해줘야 되겠지만, 음, 분갈이도 조금 이 년, 이 년까지 갈 필요 없이 한 일 년, 음, 일 년 정도. 그리고 뭐 일 년이 안 됐어도 활착을 잘 못하면 다시 분갈이를 다시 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사이에도 조금 이렇게. 제가 저번에 이제 여기 아래에, 어, 하엽도 제거를 했고, 그 다음에 너무 탑수가 올라가서, 음, 조금 제거를 해줬었어요, 잎장들을요. 그래서 제가 따로 지금 오늘은 잎장 정리를 안 하고 뿌리에다 약만 좀 뿌려서 지금 식재를, 음, 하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마사로 손으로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.
또 손으로 이렇게 해도 느낌이 조금 색다르네요. 손으로 이렇게 하니까. 이렇게. 음, 이렇게 해서 분갈이를 마쳤습니다. 벤바디스. 음, 여기다가 이렇게 뭐 돌을 화산석을 해준다든지 그런 거는 안 해줘도 될 것 같아요. 얼굴이 좀 또 이렇게 더 커질 수도 있고 그래서요. 자, 요거를 제거를 하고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렇게 벤바디스 아이들을 다시 합식을 해보았답니다. 음, 이렇게 그 오렌지빛, 붉은 오렌지빛이 선명한 벤바디스였는데요. 이제 그늘에 있다 보니 음, 초록초록 음, 올라오고 있었답니다. 이 아이들 뿌리에 이제 크게 그렇게 문제는 없어, 없게 보였는데요. 약간 뭔가, 어, 목대에 하얗게 뭐 낀 듯한 그런 게 있어서요. 음, 약을 좀 바르고, 어, 그리고 나서 다시 합식을 했답니다. 이 아이들도 어, 건강하게 잘 다시 적응을 하고 이쁜 모습을 더 함께 했으면 합니다. 오늘도 행복한 분갈이 시간이었어요. 다음에 뵐게요.